엄마는 빨간색. 지호는?
눕혀서 하기 없어. <laughs> 아, 다
다 눕혀서 하자.
자, 지호 여기다.
눕혀서 하면 안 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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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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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 오빠 잡고 있어. 지호 손 좀 잡아줘. 지호 손 잡아줘. 지호 빨리 들어와. 지호 빨리. 지훈아 빨리. 지호 손 잡고 들어와. 지호야, 형아 손 잡고 얼른 들어와.
난 그냥 내리자마자 알토이 미술관이.
맞아. <laughs> 손 놓는다.
웰컴 바이.
남산이의 딱지. 아니야, 지호 했어. 지호 했어. 이제 안 해도 돼. 들어가 보자. 형아 있는 데로 가보자. 형아 있는 데로 가보자. 일로 와. 어. <laughs> 아니, 구슬 또 엄청 넣고 있구나. 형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봐, 지호야.
계속 먹는 거지. 너무 많지 구슬이 너무
안 돼. 지훈아, 너무 많아서 막 떨어지고 있어. 지호 올려줘? 아빠 더 가까이 줄게. 그렇지. 구슬 올려놔봐, 지호야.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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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우와, 지호야, 이거는 없었던 건데 새로 생겼나 보다, 그지? 뭐? 이거. 이거, 이거 없지 않았어?
원래 있었어.
아, 있었어? 엄마 이거 꺼내줄게, 지호야. 잠깐만. 자,
어, 지훈이가 좋아하는 노래다.
소나무 노래네.
까.
아, 이게 너무 큰가 보다, 지호야. 여기 작은 걸로 해볼까? 잠깐만. 잠깐만, 지호야. 이거 빼줄게. 한번 해볼까?
그렇지. 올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그렇지, 그렇지. 계속 돌리자.
그렇지. 계속 돌리세요.
오, 지호 잘한다, 잘한다. 왔다, 지호야. 어, 자동차 태워줘. 이렇게 올려갖고, 자, 자동차 들어가세요. 안 들어갈 거예요?
버섯 레이스.
내 버섯은 얘야. 알겠어? 내 버섯은 얘야.
아빠는?
아빠 버섯은 아빠가 골라.
아빠 이거 할게.
지호가 골라. 엄마는 빨간색. 지호는?
눕혀서 하기 없음.
이거?
<laughs> 아, 다
다 좁혀서 하자.
자, 지호 여기다 놓는 거야.
눕혀서 하면 안 돼. 그럼 막 밖으로 날아가 버릴 수도 있어.
자, 지호 것도 놓고, 자, 어, 지훈아.
중간에 넘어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어, 중간에 넘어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아, 이거는 뭐야? 굴러내려가는 건 반칙이야. 근데 엄마가 생각하기엔 준아, 얘가 제일 빨랐던 것 같아. 준이가 이거 해.
그냥.
어, 아빠한테 이거 하라 그러자.
그래? 그래?
지훈이가 여기다 놔줘.
놔줘.
자, 간다. 시작.
벗어.
이겨라. 이겨라. 지훈아, 너 손 잡지 않게.
이겨라.
아, 왜 둘이 붙었어?
어?
둘이 뽀뽀하고 있다. 이겨라.
얘가
이겨라.
어, 만지지 말고. 오, 뭐야? 아빠 갈등.
아니 내가 얘, 내가 얘였잖아.
<laughs> 아, 그래?
어, 잡기 없어.
물.
어. 이겨라. 이겼다. 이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 지호야? 슈. 어.
우리 이거 두 개로 레이싱 해보자. 내가 이 공이야.
알았어. 아빠는 버섯.
네?
응. 아!
I'm the winner.
지훈이는 이게 제일 좋아. 아, 구슬이 너무 많이 나와 있어서 막 밖으로 흐르는 거잖아. 지훈아, 이렇게 하면은 구슬이 다 밖으로 나오잖아. 그리고 소리도 안 나. 빼줘. 정리해줘. 이거 봐, 밖으로 다 나와버리잖아. 지훈이 벌레 뽑기 하자. 어, 지우 벌레 뽑기 한대. 애벌레 뽑고 있나요?
Are you someone?
막대기 주세요.
Someone?
막대기 뽑아오세요.
I heard.
오, 오, 바구니에 담으세요. 여기다 담아줘, 애벌레. 애벌레 여기 담아주세요.
찾으면 다 나한테 줘야 돼.
어, 여기다 담아서 한 번에 줄게. 어, 거긴 안 들어가. 아, 왜 다시 넣는 거야, 지호야?
<laughs> 제자리로 해야 돼.
거기 지호야, 빈 구멍에만 들어갈 수 있어. 여기, 여기 비어있다, 지호. 여기는 애벌레가 있잖아. 여기 비어있는 집에다가 쏙쏙 넣어줘.
아니야?
아니면 여기다 담아주면 되는데, 지호야. 그렇지. 쏙 비어있는 구멍에다 쏙.
내가 한번 보고 있어.
예.
네, 벌레
아, 거기 들어가고 싶어? 지호가 일로 와, 엄마 여기서 보고 있을게. 어, 지우 어디 갔나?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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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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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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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방금 귀여워.
나 벌써 이만큼 잡았어.
오, 진짜 지우야, 형아 저만큼 적었대.
여기 있는 것도 다 잡으려고?
응, 지우가 좋아하는 자동차 이걸로도 만들 수 있다? 봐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지우가 바퀴 두 개는 지우가 해줘. 자동차 바퀴 어디다 놔야 돼? 그렇지. 어, 하나 있고. 우와, 지우 자동차.
사 곱하기 사야 아니면 삼 곱하기 삼이야?
삼 곱하기 삼.
좋아. 이거 만들어 볼게.
에?
Oh no, we need a line. Then how do you make a line? I need a line to connect those lines. So it will come here and that thing.
막 굴린다. 하나, 둘, 셋, 꾹. <laughs>
I
다 잡은 것 같은데, 지금.
get them on the fire.
아, 불에다 구워야 돼? 애벌레 구이인가요? 와우. 안 돼.
어,
<laughs>
가져오세요. 저기 또 있어. 여기 구슬. 응? 자, 구슬 주워오세요. 어, 구슬 주워오세요. 구슬 줄 거예요. 구슬 가져오면.
돌려봐.
엄마가 엄마가
아니야, 지호 이거 빼야지 무지개 할 수 있어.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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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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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지호야 할 수 있어. 지호야 할 수 있어.
지호가.
지우가. 지우야, 이렇게 돌려. 이렇게, 이렇게 돌려봐. 지우가 돌려봐. 그렇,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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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돌려봐. 지우가 돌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
Okay.
어디 가, 지호? 지호 졸려?
응.
지호 졸려?
여기.
저쪽으로 가자고? 형아, 형아 저기 있는데? 형아, 형아. 형아 저쪽으로 막 가고 있어.
아.
어, 형아, 불러, 형아.